그것이 알고 싶다의 김상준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저희 스튜디오에 문재인 대통령님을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문재인이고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희 그것이 알고 싶다를 자주 시청하시는지 그것이 알고 싶다. 굉장히 팬인데요. 혹시 진행 한번 해봐도 되겠습니까? 진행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정화대로 걸려온 안통의 전화 저 문재인이 당선됐습니다. 2017년 6월 9일 적폐 세력이 사라졌습니다. 어제십니까? 저보단 못하네요. <laughs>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니다. 그것을 사고 싶다는 매주 토요일 밤 11시 10분에 여러분을 삽니다. 저 저기요. 저기요. 김상중 씨랑 많이 닮았네요. 그런데 말입니다. 아니 와 씨요. 그런데 말입니다. 요, 다, 요, 다, 요, 다, 요, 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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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재인입니다. 그것 요, 알고 싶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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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요,